노력도 되게 많이 한다? 근데 돈이 없어. 그 물이 화가 돼서 독이 된다?
네.
알코올 중독에 빠질 수도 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토끼띠 운세.
응. 토끼. 토끼띠 분들은 있잖아. 끼가 많고 재주가 많고 능력도 많고 노력도 되게 많이 한다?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돈이 없어.
네.
내가 벌어서 백만 원 벌어가지고 구십만 원은 다른 사람한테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
네. 음,
어. 그리고 올해 좀 특히 정묘생분들 가족들한테 돈 쓸 일 되게 많아.
어,
어, 많이 힘들 거야. 근데 이분들이 또 더 안쓰러운 게 뭐냐면 엄청 긍정왕이야.
네.
남자 여자 따지지 않고
이분들이 긍정적인가요?
긍정왕이야. 어, 그래서 내가 힘든 걸 뭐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전가시키고 싶어 하지 않아요.
어, 음,
그리고 정묘생분들이 연예인 사주도 굉장히 많고 화류계 사주도 많아.
음,
어, 그렇지만 올해는 눈물바람이 조금 많고 사람한테 배신당할 수가 많기 때문에 어, 너무 힘들면 전화해.
네.
나한테. <laughs> 근데 내가 지금 선녀님이 오셔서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나도 마음이 아프다니까.
네. 자, 그렇다면은 다음 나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기묘생 스물두 살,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는 어리지만 빈혈기 조심해야 돼.
네. 음,
생리불순, 혈액순환, 자궁이 조금 약해요. 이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인간의 이동수가 있어. 새로운 인연, 응? 애인이 바뀌어. 어?
네.
그리고 어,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와서 이제 귀인이 악인으로 바뀔 수도 있고 악인이 귀인이 바뀔 수도 있지만 새로운 인연자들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뭔가 인생에 비타민제가 될 수 있겠지.
네.
을묘생 마흔여섯 살, 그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분들 대운 들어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뭐 문서의 이동운, 그리고 귀인수, 그리고 사업 영업의 확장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 이제 전에도 얘기했지만 물장사, 술장사가 많은 분들이 많고, 이분들은 항상 물의 기운에 있어서 내가 흔들리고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물의 기운이라고 하는 거는 뭐 눈물도 물이고 약도 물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어 이제 금전적으로 움직이는 대운이나 이런 운은 굉장히 좋지만 술 조심해야 돼. 그 술도 물이거든.
음,
근데 그 물이 화가 돼서 독이 된다?
네.
알코올 중독에 빠질 수도 있어. 어?
음,
술 좀, 술도 좀, 좀 많이 줄이셔야 되고, 그리고 피도 물이야.
음,
어? 피해 순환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검진 꼭 받아보고, 아무리 운이 좋고 돈이 많아도 돈 벌어서 병원 갖다 줄 일 없잖아.
네.
어?
조심해야 돼. 건강수 많이 조심해야 돼.
네.
계묘생 오십팔 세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칼될수, 수술수 이런 쪽으로 좀 액땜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고, 나이는 좀 있으시지만 이분들이 터의 이동수가 있어요.
네. 음.
이사를 하신다든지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신다든지 사업장, 영업장을 변경할 수 있는 터의 이동수가 있다고 하시니까 잘 참고하셔서 넘어가시면 좋겠고, 방향으로 따져보자면 남쪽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음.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나침반을 사놓고, 어? 남쪽으로 이동하시는 거. 백 미터, 삼백 미터 넘어서는 선에서 이제 남쪽으로 이동하시는 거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쪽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번 시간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음,
어, 좋은 부분도 있고 안 좋은 부분도 있어요.
음, 음. 을묘생 분들은 굉장히 좋아요, 사실.
직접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일공 땡땡땡에 여기 전화 주시면은 선생님 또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렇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토끼띠 운세였습니다.
<laughs> 아, 왜 이래, 나 오늘. 응.
감사합니다.
안녕.